세상은 이미지야. 우리가 뭘 새기냐에 따라서 영웅이 될 수도 인간 쓰레기를 만들 수도 있어.
대통령 후보 유영국. 방금 네가 죽였어.
국민 영웅 이미지 김건우 유력 대선 후보를 암살한다. 이게 우리 계획이야.
평범한 택배기사에서 국민 영웅이 되었던 김 씨의 범행 목적이나 이유는 아직 밝혀지지 않고
이 시간 이후로 범인의 도피를 돕거나 은닉한 자에 대해선 강력히 처벌할 것임을.
지금 여기서 잡히면 죽어. 명심해. 절대 아무도 믿어서는 안 돼.
왜 하필 저죠?
알려고 하지 마. 알수록 빨리 죽는다.
건우가 사람을 죽여? 이게 말이 되냐?
쟤들이 그럼 저리도 공범이래. 어?
건우야, 얘 친구라고 함부로 나섰다가.
얘 친구 아니에요. 친구예요. 지금도.
발견 즉시 수사한다.
꼭 살아서 돌아와.
네가 살아야 우리가 이기는 거다.
꼭 살아서 다시 만나자.
And I will sing a lullaby.